한 주간의 교통 이슈를 짚어봅니다. 위클리 교통 이슈 김경배 교통전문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어떤 소식 전해주실 건가요?
어, 십이 대 중과실만 하더라도 특정 가중 처벌을 받게 되는데요. 살인행위나 다름없는 음주운전자 처벌이 그동안 너무 관대한 솜방망이 아닌가 이런 비난이 컸습니다.
네.
그런데 염증이 심하면 곪아 터진다는 속담처럼 우리 사회와 또 대통령께서 음주운전 단죄를 선포했습니다. 그동안에 있었던 음주운전 문제점과 또 앞으로 달라져야 할 점이 무엇인지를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주운전이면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누군가에게도 해칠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위험한데요.
네. 네네.
이 교통사고 피해자는 사경을 헤매도 종합보험에 가입했다는 이유만으로 음주사고를 낸 운전자를 구속하지 않는 문제가 많았죠.
네. 그렇습니다. 그 맑은 하늘에 날벼락을 맞은 음주사고 피해자는요, 어, 장애인이 되고 또 가정이 파탄나는 상황인데 반해 가해자는 법정 구속되는 사례가 적다 보니까 급기야 이제 이번에 국민청원에 청원에 올랐고요.
네. 네네. 그럼요. 네.
대통령의 강경한, 강경한 이런 주문이 있었죠. 이번 사회적 분위기를 이끌어낸 것은 일명 윤창호법이라고도 불리는 부산 BMW 음주사고인데요.
네.
지난달이었죠. 이십오일 새벽, 어, 두 시경에 해운대 미포 오거리 횡단보도에 대기하던 군인과 친구를 덮친 만취 BMW 운전자가, 아, 구속되지 않자 친구들이 국민청원 게시판에 이런 억울한 사실을 올리면서, 어, 음주운전은 용서받을 수 없는 범죄로 이렇게 각인시켜놨습니다.
네. 아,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참 난감한데요.
네.
휴가 중에 아무 잘못도 없이 일방적인 변고를 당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하지만 법은 만취 운전자를 구속하지 않는 심판으로 기울자 이 게시판의 호소가 이어지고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울지 않는 애 젖 안 준다 이런 얘기를 좀 비유한다면 씁쓸하게 이렇게 생각이 되지만요.
네.
어떻든 국민청원 게시판 사연 등재 삼 일 만에 이십만 명이 동참을 응원했습니다.
네.
그리고 세간이 시끄러울 정도로 논란이 커지자 경찰도 지난 구일, 어, 음주운전자 구속영장 신청을 밝혔고요. 십일 그 청와대 발언에서 힘을 얻어서 십이일 이를 공식화하는, 음, 내용을 선포했습니다.
네.
그래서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위험운전 치상과 도로교통법상 음주운전 혐의를 적용하게 됐죠.
네, 당연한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전치 십 주 다리 부상 진단서 하나로 이 면피를 받던 운전자가 국민청원이라는 양심 거울과 뭐 하나의 국가의 확고한 방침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에 따라서 지금 구속이 된 거죠.
그렇습니다. 사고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가 면허 취소에 해당하는 영 점 일삼사 퍼센트였고요.
네.
또 이런 운전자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한 피해자는요, 현재까지도 의식을 회복 못했으니까요.
음, 네.
그리고 이천십육 년 오월에도 이와 비슷한 분노를 샀던 음주사고가 있었지만 당시 분위기는 그냥 넘어가는 상황이었습니다. 노부부를 덮친 바로 그 경기도 양평의 그 아우디 음주 역주행 사고로 당시 할아버지는 사망했고 할머니는 장애자가 됐습니다.
네.
그런데 에, 가해자는 집행유예로 풀려났고 또 대형 음식점을 운영한다는 뉴스가 전해지면서 당-, 당시 그 네티즌들의 분노를 샀던 음주사고의 한 케이스입니다.
네, 음주운전은 살인행위나 다름이 없는데 하지만 이 나약한 법처벌 때문에 뭐 육체적 고통은 물론이고요.
네. 네.
장애를 안기도 하고 더군다나 이런 억울함까지 고스란히 피해자가 감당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지난 팔월 일일에도 영장 기각 때문에 가슴을 치는 피해자 가족을 위로하는 여론이 들끓은 바 있는데요.
네.
이것은 이제 지난 오월 삼십일일 새벽 그 영동고속도로 양지터널 안에서 이것도 또 역주행한 그 음주 벤츠의 만취 사고였습니다.
네.
정상 주행하였던 택시와 충돌한 음주 역주행은 당시 택시기사는 중상을 입혔고요. 두 아이를 두는 가장인 승객을 숨지게 했지만 아, 법원에서는 이십 대 운전자 구속영장을 기각한 바가 있습니다.
가만히 듣고 있으니까요.
네.
그동안 국민과 우리 사회를 아프게 했던 이 심각한 음주운전자들이잖아요.
네.
근데 이런 피해를 막자는 건지 아니면 뭐 법조인 지식에 이끌려 간 건지 좀 분간이 어렵네요.
예, 아리송한 면이 있죠.
네.
그래서 음주운전 교통사고로 친구 인생이 박살났다. 이런 아주 그냥 맛깔스러운 국민청원 게시판이 없었다면, 그리고 또 열흘 만에 이십칠만 명 이상이 동참을 해주지 않았다면 윤창호법도 이 세상에 아마 아직은 드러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네네. 네.
아, 지난 사건들처럼 또 묻혀갔다면 유전무죄와 무전유죄를 떠올리게 하는 이런 고무줄 잣대의 아픔만이, 에, 또 그, 게다가, 아, 지금도 그 수평저울의 추를 뒤흔드는, 그러니까, 아, 그 법에 대한 정당성이죠. 이런 논란은 계속됐겠고 대통령도 이런 실태를, 에, 알지 못했을 겁니다.
네. 네, 이 음주운전 사고는 실수가 아닌 살인 행위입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이 초범에 대한 강한 처벌 주문이라든지 재범 방지 대책 강화 교육에 반드시 필요할 것 같은데 이런 필요성 공표도 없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아, 당시 그 수석 보좌관 회의 모두 발언에서 대통령이 공포한 기회 또한 없었을 거죠. 이 자리에서 십 년간 전체 교통사고 사망자 수는 삼십 퍼센트 감소됐고 또 음주운전 사망자도 오십 퍼센트 넘게가 줄었지만 음주운전 사고는 매우 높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네. 네.
하지만 지난해 약 이만 건의 음주운전 사고가 발생되면서 사백삼십구 명이 사망을 했고 일평균 일 점 이 명이 목숨을 잃은 이천십칠 년 이 사고로 인해, 인해서 삼만 삼천삼백육십사 명이 부상당했다는 현실도, 어, 꼬집어 주셨습니다.
네.
또 하나는 사십오 퍼센트인 음주운전 재범률에서 삼 회 이상 재범률이 이십 퍼센트에 달하고 또 다섯 명 중 한 명은 상습적인 범죄 행위에 빠진 것이 바로 음주운전의 현실을 조명하기도 했습니다.
네, 이것이 바로 음주운전자를 강력하게 처벌을 못하는 이런 자의적 판단 기준에 국한돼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문제는요, 현행 형법 십 조 이 항에 따르면요, 음주한 상태, 그러니까 심신상실이나 심신미약이라는 용어에 빚어진 행위는 처벌하지 않거나 또 형을 감경하도록 한 규정이 계속 적용되어 왔다는 거죠.
네. 네.
물론 이와 상충되는 규정도 있다고 합니다. 위험 발생을 예견하고 뭐 술 먹었다는 건 자기가 먹은 거니까요. 또 자의로 심신장애를 야기한 자의 행위에 대해서는요, 이항의 규정을 적용하지 않는다. 이런 또 사망도 뒷받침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때문에 이를 잘 분석해 보면요, 주체 감형이 인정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게 법조계의 예견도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리고 경찰도 두 번 걸리면 무조건 면허를 취소시키는 투 스트라이크 아웃제와 또 영 점 영오 퍼센트인 현재 법정형을 영 점 영삼 퍼센트로 강화시키는 대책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네. 네.
이미 시, 시위를 떠난 이 화살의 타깃은요, 이제 국회의원들의 처리 몫이 되고 말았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역부족인 것 같다. 아직까지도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은데 사실 뭐 혈중 알코올 농도 기준을 강화한다 해도 또는 뭐 상습 범죄에 속하는 음주운전을 막기에는 역부족인데 선진국의 음주운전자 처벌 수위도 궁금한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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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회적 처벌 성격을 띤 국가에서는 수위 자체도 무겁지만요, 재범인 경우는 아주 더 강력해지는 그 처벌을 내리고 있습니다.
네. 네.
미국의 음주운전 문화는 뭐 많이 잘 알려졌죠. 그래서 이십일 세 미만 운전자에게도 무관용 원칙을 적용하고요. 또 워싱턴 등 일부 주에서는 음주운전 사망사고를 살인죄로 다뤄서 최대 무기징역까지 선고한다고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특히 그 살인 미수로 보는 엘살바도르에서는요, 음주운전 총살형도 집행된다고 하는데요.
아, 네.
우리도 동승자 형사처벌과 또 상습적 음주운전자의 차량을 압수하고 아까 말씀드린 영 점 영오 퍼센트인 혈중 알코올 농도를 영 점 영삼 퍼센트로 낮췄지만요, 재범 막기 실효성에는 아직 역부족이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네. 근데 인성교육까지 책임을 져야 할 교사 상당수가 음주운전 처분을 받았었고요.
네. 네.
궁지에 몰리면 철로를 달리는 게 음주운전 행태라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요즘 그 뭐 철로 달리는 차들이 두 대나 나타났었는데요.
네. 네. 이거 어떻게 해석합니까?
아, 십일, 예, 십일일인데요.
<laughs>
국회 교육위원회에서 발표한 사 년간의 음주운전 징계 교수 수, 어, 징계 교사 수가 천팔백삼십삼, 아니, 여든세 명에 달했습니다.
네.
이에 김한표 의원께서는요, 몰지각한 일부 교사 행동이 교육계 신뢰를 침해하지 않는 대책의 필요성을 주문했고요.
네.
그리고 지난 육 일 충북 청주에서는요, 만취 운전자 승용차가 경찰을 피한다는 것이 그만 철길로 들어가 붙잡힌 적도 있고요.
네.
또 팔 일 전남 화순에서도 어, 무면허 운전자가 경찰 추격을 피하기 위해 철로에 들어섰습니다.
차가 멈추는 바람에 열차와 충돌하는 사고로 이어질 뻔한 운전자는요, 음주운전을 의심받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인성교육까지 책임져야 하는 교사 상당수라니까 참 충격적이네요. 자, 근데 감형 음주범죄 심판에 엄벌, 엄벌하는 분위기가 휘몰아지고 있죠. 이 와중에 소방공무원 사고가 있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네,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지난 팔 일 인천소방본부 일일구 특수구조대 소속 사십 대 소방관이 대낮 만취 운전이 빚어낸 육중추돌 사고가 십삼 일 뒤늦게 알려지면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음주운전 등의 혐의로 불구속 입건됐습니다.
네.
오후 세 시 오십 분경 면허 취소 수치인 영 점 일일팔 퍼센트 상태로 검단 지역 사고를 운행하다가 오, 육 차로에 정차되어 있던 차량 다섯 대를 잇따라 들이받아 상대 운전차, 운전자 등 세 명이 부상을 당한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근데 군에서도 여군 장교의 음주 사고 후에 자체 정화기강을 확립했는데 이 법원의 수평저울도 이번 국민 여론에 의해서 기준이 잡힐까요, 과연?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군에서 뭐 발빠른 대처를 했습니다. 그게 이제 유월이었죠.
네.
새벽 청주시청 앞에서 음주 사망 사고를 낸 여자 공군 대위 때문인지 이 회 음주운전은 해임 정직시키는 징계 기준 마련에 의한 기강을 확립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중요한 건 기강 확립도 중요하지만 이것은 집행 제대로 현실에 맞게끔 또, 어, 강화돼야 될 필요가 있을 거고요.
네.
더 심각한 건 법 집행기관의 수평저울, 아까 말씀드린 고장입니다. 이게 이십삼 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 따르면요, 수도권 지원의 법원 주사부가 음주운전 벌금 구백만 원을 선고로 해임이 됐지만요, 같은 해 고속도로 음주운전, 그것도 뺑소니 사고로, 어, 입건된 이제 그 저 판사께서는 벌금 팔백만 원을 선고받은 인천지법 부장판사는 결국 징계는 감봉 사 개월에 그쳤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아, 이럴 수도 있네요.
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음주운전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절대, 절대요. 지금까지 김경배 교통전문위원과 음주운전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